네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밴쿠버 오영한 부동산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밴쿠버 오영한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Aston이라고 하는 townhome 프로젝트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랭리의 여러 가지 townhome 프로젝트를 안내를 드렸는데요. 그 중에도 이 Aston 같은 경우에는 제일 카불스 bus station하고 가깝다고, 그리고 조용한 주택가에 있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프로젝트는 키스톤이라는 townhome 프로젝트 바로 앞에 있는데요. 그 키스톤과 함께 Aston도 같이 아치우드라는 그런 developer가 개발을 했습니다. 이 개발사 이름이 Aston by Archwood라고 이렇게 현판에 써 있을 정도로 자기 이름을 내놓고 일을 하는 그런 builder입니다. 특징이라고 보시면요, 바로 이 카불스 지역에 있기 때문에 여기를 통해서 조금만 내려가시면 카불스 욕슨 콘도에 보시면은 중앙에 공원처럼 되어 있는 데가 있습니다. 아이들 놀이터도 있고요, 물놀이도 있고, 거기를 통해서 bus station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좋은 위치 자리 잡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몇몇 유닛들은 green area를 바라보기 때문에 거기서 바로 나가면은 산책길이 나옵니다. 강아지 산책이라든지 또 걸어서 카불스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아주 조용한 산책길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44개의 유닛이 판매가 되는데요. 사이즈별로 보면은요, A plan이 1314 square feet 되는데 안쪽에 시작 가격이 89만 9,900불입니다. 그리고 끝에 유닛, 같은 A형인데 끝에 유닛은 3만 불이 비싸가지고요, 92만 9,900불이고요. C plan 같은 경우에는 시작 가격이 102만 9,900불인데 여기는 이 green area를 바라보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1622 square feet고요. 그리고 조금 큰 플랜 1779 square feet가 되는 이 플랜 같은 경우에는 시작 가격이 106만 9,900불입니다. 그리고 D plan 같은 경우에는 1700 square feet인데 여기에는 adaptable unit이라고 해가지고요, 나중에 엘리베이터를 설치할 수 있는 공간들을 빼놓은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유닛 같은 경우에는 그린을 바라보는 유닛이 108만 9,900불, driveway가 있는 그런 유닛 같은 경우에는 105만 9,900불로 가격이 책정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 가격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2만 불 정도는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이거는 광고한 그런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몇몇 realtor들에만 그리고 팀에게만 제공하는 그런 인센티브입니다. 지금 에어 컨디션이 포함되고 있고요. Heating 같은 경우에는 가스 furnace heating으로 되어 있습니다.
유닛을 들어가 보면은요, 첫 번째 좀 show home에 들어와 있는 유닛에 첫 번째 bedroom이 있는데 이 bedroom은 정말로 너무 아늑하더라고요. 이 bedroom 자체에 en suite 돼 있어 가지고 욕실하고 샤워부스하고 화장실 돼 있어 가지고 따로 room rent를 줘도 될 정도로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. 그리고 문을 열고 나가면은 바로 산책길이 나오는 그런 출입구가 나오고요. 그리고 이제 위로 올라가 보면은 약간 분리된 것 같지만은 완전한 open concept은 아니고요. 그래서 living area하고 이 kitchen에 있는 공간이 약간 좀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한쪽에는 부엌과 함께 완전히 TV를 놓고 거실처럼 사용하실 수 있고, 또 다른 쪽에는 라인 dining table하고 또 거실 공간을 해가지고 남쪽 빛이 잘 들어오면서 에어컨이 또 빵빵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겨울 여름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. 그리고 3층에는 방 3개가 자리 잡고 있고요. 한 개의 en suite된 공간과 share할 수 있는 욕실이 같이 갖춰져 있습니다. 거실에서도 그렇고 룸에서도 green area를 바라본다는 것, 이것도 굉장히 장점인 것 같습니다. 본격적으로 이제 판매 시작 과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연락 주시면은 이 프로젝트에서 자세히 안내해 드리고요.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유닛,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몇몇 유닛들은 driveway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내 차를 밖에다 두 대 세워놓고 또 안에다가 두 대 세워놓을 수 있는 이런 유닛들 요즘 흔하지 않거든요. 랭리에서도 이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혹시 이런 유닛 찾으셨다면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Aston이라는 townhome 프로젝트 안내 드렸고요. 이 프로젝트에서 관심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. 또 listing이라든지 또 resale 구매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, 계획 있으신 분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여러분의 계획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